5장 율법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하셨다. 2부 로마서 8장 1절부터 4절 말씀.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지난 장에 이어 3절 말씀부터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그리고 이 안에는 네 가지 진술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1. 하나님이 육신의 죄를 정하셨다. 2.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는 방법으로 그렇게 하셨다. 3. 율법은 이것을 할 수 없었다. 4. 율법이 이것을 할 수 없었던 이유는 우리 육신 때문이다. 지난 장에서는 첫 번째와 두 번째 진술을 집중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와 네 번째 진술에 집중하겠습니다. 율법이 할 수 없었던 것은 무엇인가? 율법은 왜 그것을 할 수 없었나? 오늘 저는 이 두 질문에 답을 해보고자 합니다. 이것을 한편의 설교 전체에서 다룰 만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율법이 할 수 없었던 두 가지는 우리가 영생을 가지려면 꼭 경험해야 했던 것들이고 율법은 그것들을 과거에도 할 수 없었고 현재에도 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아직도 율법이 그것을 해주기를 바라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율법이 우리에게 해줄 수 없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얻을 수 있는 도움을 율법에게 얻겠다고 가지 않으려면 이것을 꼭 알아야 합니다. 율법은 우리를 의롭다 하거나 성화시킬 수 없다. 그렇다면 먼저 율법이 할 수 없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로마서 8장 1절부터 4절에서 이에 대한 답이 두 번 나옵니다. 1, 2절에서 한 번 나오고 3, 4절에서 또 한 번 나옵니다. 1절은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칭의라고 부르는 것으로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즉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분과 연합되어 있으면 죄로 인해 하나님께 받아야 할 정죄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죄를 선언하십니다. 우리를 의롭다고 여기십니다. 우리를 옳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더 이상 유죄이고 정죄를 받아야 하는 대상으로 보지 않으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 덕분에 의롭고 용서받은 존재로 보십니다. 그런 다음 2절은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성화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을 의롭다고 인정하신 후 하나님의 영이 우리 삶에 부어지고 우리를 죄와 사망의 지배로부터 해방시키기 시작합니다. 이 말은 그리스도인들이 칭의를 통해 의롭다 여겨질 뿐 아니라 하나님의 영에 의해 실제로 점점 더 의롭고 사랑 많고 거룩한 사람들로 변해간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었고 그분과 연합되어 그분 안에서 의롭게 되었다는 구체적인 증거입니다.
이 두 가지가 율법이 할 수 없었던 일입니다. 율법은 우리를 의롭게 할 수 없었고 또한 우리를 성화시킬 수 없었습니다. 율법은 이 두 가지에 대해 철저히 무능했습니다. 이에 대한 첫 번째 표시가 3절에 나오는 for, 이제 뭐뭐하였음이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칭의는 그리스도 안에 있고 1절, 성화도 그리스도 안에 2절 있다. 왜냐하면 for, 율법은 그것들을 할 수 없었고 오직 그리스도가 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셨다. 이것이 1, 2절 말씀을 가지고 이 질문에 대해 첫 번째로 답한 것입니다. 칭의와 성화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 그리스도 안에 우리에게 왔는데 왜냐하면 율법은 그것들을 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같은 대답이 3, 4절에도 나옵니다. 3절은 육신의 죄를 정하는 것을 율법이 할 수 없었다고 말합니다. 즉 율법은 죄를 처리할 수 없었고 그 형벌을 자기가 감수할 수 없었고 우리의 정죄를 없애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 우리를 위해 죽게 하는 방법으로 이 일을 하셨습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따라서 여기서도 1절과 같은 결론을 얻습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 죄에 대한 정죄를 자신의 아들에게 집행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정죄함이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받은 칭의의 기반입니다. 이것은 율법이 할 수 없었던 일입니다. 율법은 우리 죄에 대한 정죄를 없애지 못했습니다. 율법은 죄를 밝혀내서 지적하고 잔소리를 늘어놓을 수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받을 형벌을 없애지는 못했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 그것을 하셨습니다. 따라서 칭의는 율법이 할 수 없었던 것임을 다시 확인하게 됩니다. 이제 2절과 마찬가지로 4절에서는 이 칭의가 성화로 이어지는데 성화 또한 율법이 할 수 없었던 것이라고 말합니다. 율법은 우리를 의롭게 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4절이 이것은 so that 이렇게 하신 것은로 시작되는 점에 주목하십시오. 즉 4절과 같은 상황에 이르게 하기 위해 하나님은 3절에서와 같이 육신의 죄를 정하셨다는 것입니다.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고 하나님은 예수님으로 하여금 우리의 정죄를 당하게 하셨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칭의받을 근거를 마련하셨습니다. 영을 따라 행하는 것은 우리가 말하는 성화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여기서 다시 확인하게 되는 것은 1, 2절과 마찬가지로 성화는 칭의의 결과 또는 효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은 칭의와 성화 모두 율법이 할 수 없었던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3, 4절을 다음과 같이 풀어서 말하면 이것을 더욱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율법이 할 수 없었던 것을 하나님이 하셨는데 말하자면 다음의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을 우리를 위해 죽도록 보내셔서 죄를 정죄하셨고 칭의를 위한 이 기반 덕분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주셔서 율법의 핵심을 성취하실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율법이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율법은 우리를 의롭게 하고 성화시키는 일을 할 수 없었습니다. 율법은 우리 정죄를 없애지도 못했고 우리를 변화시킬 수도 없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우리가 마지막 날 구원을 받고 영생을 누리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일이었는데도 말입니다. 우리가 육신이었기 때문에 율법은 우리를 의롭게 할 수 없었다. 따라서 우리는 이제 이렇게 질문해야 합니다. 율법은 왜 이 두 가지를 할 수 없었을까요? 율법의 이 약점을 명확히 알아야 칭의와 성화를 얻기 위해 율법에 의지하려 드는 치명적인 실수를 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화목을 이루고 그로 인해 변화되어 가려면 무엇에 주목해야 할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침례교도들이 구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또 어떻게 하나님과 화목하고 영생을 얻는지 궁금해서 오늘 여기 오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우리 침례교도들은 성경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수세기 동안 믿어왔던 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생각합니다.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역사 속의 기독교이지 단지 침례교만의 기독교가 아닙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준 십계명과 여러 다른 규칙들을 의미하는 율법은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해줄 수 없고 우리가 소망하는 대로 의롭고 사랑이 많은 사람으로 변하게 할 수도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3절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율법의 문제는 율법의 계명이 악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악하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사용하는 육신이라는 말은 그저 인간 육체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제약된 본성을 의미합니다. 이에 대해서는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을 대조하는 구절들을 다루면서 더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육신이란 하나님이 없고 그분의 은혜롭고 성령을 통한 구원의 역사가 없는 인간의 상태이자 그런 인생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바로 율법이 우리에게 왔을 때 율법이 직면한 현실이었습니다. 따라서 율법의 약점은 무엇입니까? 원래부터 율법은 우리처럼 타락하고 정죄받고 거역하고 이기적인 사람들을 구원하려는 의도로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칭의와 연관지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칭의를 받아야 하는 이유는 타락하여 하나님의 정죄 아래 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5장 18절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르렀다. 육신은 인간의 본성을 지닌 우리 자신을 말하고 그러한 우리는 정죄 아래 있습니다. 그 정죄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큰 죄를 지어 하나님으로부터 사형 선고를 받았다면 무엇이 우리를 구할 수 있을까요? 먼저 우리를 구할 수 없는 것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문제가 죄책이고 정죄일진데 계명이 우리를 구할 수는 없습니다. 계명이 올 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바울은 로마서 7장 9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계명은 구원을 가져오지 않고 진노를 가져옵니다. 또한 로마서 4장 15절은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한다고 말합니다. 죄를 짓고 법적인 정죄 아래 있는 사람은 계명으로 구원받지 못합니다. 무죄 선언을 받아야 구원받습니다. 판사가 사면하고 용서해야 합니다. 믿음으로 얻는 칭의가 필요하지 율법의 행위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런 이유로 바울은 로마서 1장부터 3장까지 인간에 대해 길게 고발하면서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그래서 율법은 우리가 죄책과 정죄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반드시 필요했던 일들을 하지 못했습니다.
즉 우리로 의롭다 함을 얻게 할 수 없었습니다. 율법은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할 수 없었습니다. 율법은 우리의 죄책을 없애지 못했습니다. 율법은 우리의 정죄를 처리할 수 없었습니다. 율법이 한 일은 우리에게 죄책을 보여주는 것이었고 육신의 범죄를 더하게 하여 더욱 죄책감으로 느끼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어라. 따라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싶다면 율법을 바라보지 마십시오. 무죄를 선고받고 의롭다 여겨지기 원한다면 율법을 지키는 일에 의존하지 마십시오. 아무리 율법을 지켜도 유죄 판결을 무죄 판결로 바꾸지 못합니다. 우리 머리 위에 떨어진 그 판결을 바꿀 수 있는 단 한 가지는 우리 대신 죽으신 하나님의 완전한 아들을 믿는 것입니다. 오직 그분으로 인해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을 믿을 때 의롭다 여겨주십니다. 로마서 3장 28절은 이렇게 전합니다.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율법은 우리가 육신 가운데 있기 때문에, 즉 타락하고 정죄를 받았기 때문에 어떻게 해도 우리에게 의롭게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율법의 계명들은 죄책과 정죄를 없앨 수 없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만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율법은 왜 우리를 성화시키지 못하는가? 이제 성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율법은 왜 우리를 성화시킬 수 없습니까? 율법은 왜 우리를 거룩하고 의롭고 사랑이 많은 사람으로 만들지 못합니까? 이에 대해서도 할 말이 많기 때문에 설교 말미에 잠깐 다루는 것으로 진리에 큰 손상을 입히는 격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음 주에 다룰 내용만 잠깐 언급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주에 이 질문을 다루면서 4절부터 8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날 가장 쟁점이 되는 문제는 두려움과 분노가 삶의 절변에 가득한 이 불안한 세상에서 어떻게 그리스도인들이 사랑과 의를 실천하며 살 수 있는가입니다. 요즘은 생화학 무기와 폭탄 테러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늘 당연시엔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는 하부 구조들이 무너질 수 있다는 두려움도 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 분노하고 있는데 그 대상에 대해서도 잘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자신을 저주하는 사람을 축복하고 박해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며 확신을 가지고 두려움 없이 용감하게 인내하며 친절하고 공정하게 사랑을 실천하며 희생하고 살아갈 힘이 있습니까? 어디서 그런 힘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율법을 바라보겠습니까? 그렇게 해도 소용없습니다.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우리를 위해 죽으셨고 다시 살아나셨으며 늘 함께 하시겠다 약속하시고 삶과 죽음에서 우리의 모든 갈망을 만족시켜 주시는 사랑 많고 살아계시며 전능하신 우리 주님 말입니다. 그분을 바라보십시오. 율법은 우리를 만족시키지 못하지만 그리스도는 그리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다음 장에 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화목을 이루고 싶다면 율법이 아닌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한 주 동안 사랑을 실천하고 의롭게 살기 위해 도움이 필요하다면 율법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